선공구를 한다 한다 그러다가 계속 바빠가지고 못하다가 지금 올리거든요. 에어컨 가방하고 에어컨 그 가리개, 에어컨하고 무시동 가리개. 지금 이 제품이 그 에어컨 가방이고요. 요거는 그냥 이렇게 감싸는 형식으로 해서 찍찍을 했어요. 손잡이 따로 있고, 지금 사진에는 없는데 따로 있고, 파우치가 또 따로 하나 있습니다. 파우치는 얘는 그냥 갖고 다니는 형식 이대로 씌워놓고 갖고 다니면 되시고요. 파우치는 송풍관이나 이런 거 있죠. 배기 호스 같은 거, 그런 거 갖고 다닐 수 있게끔 사이즈를 길게 해서 만들었고요. 요 제품 일단은 공구를 하고, 얘는 아마 오늘 내일, 그러니까 내일 모레까지만 주문받고 아마 목금 이렇게 만들 거예요. 그럼 월요일 날 발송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생겼죠. 옆에는 이제 그 전기선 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, 이것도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제 우레탄 창을 넣어서 버튼을 편하게 누르게끔 했고, 여기 사진에는 안 나와 있는데 이쪽이 지금 배기 쪽이거든요. 물 빠짐 호수 있는데 이것도 파라고 얘기했어요. 그렇게 나올 거예요 일단. 그러니까 이 한 가지하고, 그리고 이 무시동 가리개, 얘는 좀 오래 걸립니다. 얘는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다 틀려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제작을 할 거예요. 얘는 저희가 어떤 식으로 나올 거냐면, <clears throat> 예를 들면 카니발이 좀 많이 나왔다 주문이, 그럼 걔부터 우선적으로 제작을 해요. 물론 하나만 주문 들어와도 하긴 할 거예요. 근데 이제 순서가 좀 밀린다는 거 알고 계시고 주문하셔야 되고, 얘는 빠르면 일주일, 늦으면 한 열흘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. 얘도 주문을 길게는 못 받아요. 잠깐 짬내서 해야 되는 상황이라 한 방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시고, 이 두 가지를 공구를 할 거고요. 공구는 요번 주까지 할게요. 요번 주까지. 그냥 중간중간에 누가 낄 수도 있으니까 요번 주까지, 금요일까지, 아니 목요일까지만 할게요. 목요일까지만. 왜냐면 지금 더 계속했다는 한도 끝도 없이 해야 될 것 같아서 모기장 만들기 바쁘거든요. 타프도 지금 심실링도 못하고 있어서 심실링 기계가 고장나서 오늘 고쳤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만 일단 공부를 할게요. 그 두 개는 묶음이 안 돼요. 왜냐면 하나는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묶음이 안 됩니다.